안녕하세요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스킬즈를 계속 아크인베스트가 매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번 주 기준으로 거의 전량 매도했습니다. 이게 조금 주가를 더 끌어내릴 수밖에 없었던 요인이고, 물론 어느 기업이야 안 빠졌겠냐마는 주가가 특히 스킬즈의 주가가 더 안 좋고 바닥에서 또 바닥을 찍은 건 역시 아크인베스트의 이 매도 엄청난 이 물량 덤핑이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보고, 이제는 거의 갖고 있지 않은 정도의 소량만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정도 금액은 이 포트폴리오에서 0.01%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정도의 규모, ARKK에서 가장 낮은 정도의 규모이자 거의 이 정도면 없다시피 한 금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스킬즈의 주가는 안 좋을 수밖에 없었죠. 특히 1월 말부터 2월까지의 주가가 좀 안 좋았는데 반등을 한번 했다가 최근에 주가가 거의 10%대씩 지금 여기서도 이 정도로 빠졌다는 게 이 엄청난 매도세도 있었고, 물론 장이 안 좋게도 했습니다만 다른 기업에 비해서 더 유독 반등을 못하고 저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아마도 좀 이제는 다 팔았으니까 더 팔 게 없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정도까지의 덤핑은 조금 쉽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, 이게 전략적으로 매도한 건지 아니면 일단 스킬즈와는 거리를 두는 건지 모르겠으나 이 정도까지의 하락세가 일단은 좀 이제는 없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스킬즈를 많이 보유했던 시기가 한 1년이 안 됐습니다. 작년 한 2분기쯤부터 굉장히 많이 보유하다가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했는데 이게 좀 비난을 받을 만하죠. 왜냐면 아크인베스트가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거고 이 투자 방식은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1년도 채 안 돼서 스킬즈라는 기업을 많이 매수하고 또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이 아크인베스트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따라서 투자를 한 게 맞습니다. 근데 어쨌든 거의 전량 매도했다시피 하니까 현재로서는 좀 신뢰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, 오픈도어도 많이 갖고 있지 않았으나 거의 전량 매도하긴 했습니다. 물론 굉장히 적은 물량이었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진 않지만 어쨌든 스킬즈로 본다면 이제는 좀 결별했다라고 봐도 무방하고, 주가가 더 내려가면 더 매수할 수는 있겠으나 여러모로 좀 이 상황이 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굉장히 좀 펌핑을 했다가 아크인베스트 때문에 주가가 안 좋으니까 덤핑을 한다. 이 모습이 물론 전략적인 선택이겠지만 개인 주주 입장에서 보기에는 조금 좀 아쉬운 모습이 분명히 있고, 스킬즈의 상장 이후에 13F 공시인데요. 기관들이나 펀드의 매매 동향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건데 매 분기마다 꾸준히 늘었습니다. 특히 작년 초반에 좀 많이 늘었는데 당연하겠지만 그때 주가가 좀 많이 오르고 여러 성장주들이 좀 주목을 받을 때였으니까 그때 굉장히 많이 늘었었는데 이 13F 공시가 아직 정확히 이번 분기께 다 나온 게 아닙니다. 4분기 13F 공시가 2월 중순까지 나오는 거여서 아직 100% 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로만 본다면 꽤 많은 이 ETF나 기타 등등에서 담고 있긴 합니다. 다만 문제는 그렇게 그렇다한 뭔가 대규모 매수가 있지 않습니다. 많아봤자 몇십만 주 정도 되는 규모라서 사실 몇십만 주 정도면 개미들도 갖고 있을 수 있는 주가죠. 현재 주가가 너무 낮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추매한다고 하면 몇십만 주 살 수 있습니다. 네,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의미가 있진 않지만 또 많이 팔지도 않았습니다. 물론 최근에 주가가 1월 달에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확인하려면 올해 한 4월쯤 돼야 확인이 가능해서 이 얘기는 조금 뒤로 미루겠으나 어쨌든 12월 달을 마감으로 하는 4분기 13F 공시는 그렇게 막 변화가 있고 굉장한 매도세가 있지 않습니다. 위에 있는 내용은 3분기까지의 공시입니다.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. 두 번째로는 핀테크 관련 이야기인데요. 암호화폐가 반등을 하면서 특히 암호화폐 관련 핀테크가 많이 반등했습니다. 어펌은 조금 호재가 있으니까 좀 뒤로 하더라도 실버게이트가 85달러를 찍고 꽤 많이 반등했고요. 그리고 로빈후드 역시도 암호화폐 직접적인 관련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암호화폐가 뭔가 더 활성화되고 많이 관심을 받으면 거래가 많아지다 보니까 당연하겠지만 로빈후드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스퀘어도 역시 그렇고 코인베이스도 그렇고요. 관련주들의 주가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. 이 암호화폐 직접적인 관련주 빼고는 약간 좀 애매하게 상승을 했는데 어쨌든 암호화폐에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 많이 올랐고, 최근에 좀 소파이나 로빈후드 같은 기업들에게는 다른 기업들의 이 시장에 진출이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스탁트윗이 암호화폐 거래에 진출한다고 합니다. 이게 애초에 유저 수가 많다 보니까 이 스탁트윗이 어느 정도는 소액 거래는 아마도 유입이 될 거라고 보고요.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로빈후드를 따라가고자 하는 앞서 있는 로빈후드의 기능을 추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이게 굉장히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다거나 또 뭔가 서비스의 진입 장벽이 높거나 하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뛰어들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금 우려스러운 면도 있지만 일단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, 최근에 말씀드렸지만 레볼루트 같은 경우는 유럽을 대표하는 핀테크 기업인데요. 미국에서 주식거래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현재 미국에서 뱅크 차터 신청해둔 상태인데, 이러한 기업들이 이 거래 기능을 추가하다 보니까 소파이나 여러 스퀘어 등등이 추구하고 있는 슈퍼앱이라고 하는 기능이 사실 이제는 뭔가 조금 더 흔해진 느낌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서비스를 빨리 추가해야 하고 더 많은 서비스를 계속 더 도입해야 하는 이런 숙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